안녕하세요. 유바 손전입니다. 아, 나 이미 분명 말했구나. 괜찮아, 분명 정도야 뭐. 자, 손전입니다. 오랜만에 마이크를 켜고 녹화를 하는데, 네, 녹화를 합니다. 네, 신무자 목소리 궁금해. 예. 특질보. 자, 이렇게 주면 바로 못 참죠. 이거 바로 달려야죠. 하지만 다 망하죠. 야! 예. 어차피 저는 망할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빠르게 꽃도시 맞추기도 할 겁니다. 왜냐고요? 그냥요. 아주 빠르게 해볼 겁니다. 러브 LV. 애매한데? 안 돼, 이렇게 끊길 순 없어! 에이. 이게 끊기네. 이제 끊겼으니 마음 편하게 하자고. 이게 스모크 치즈겠군. 이 요정왕. 빼빼로? 11월 11일? 빼빼로 때 빼빼로 받아보고 싶다. 버닝, 버닝. 마음 편하게 하니까 좋네. 하지만 이제 좀 속도를 내야지.
자, 이거는 맞지 않나? 후루룩 여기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색 고구마 안에 여기 찍찍찍 뭐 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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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돼, 브레이브 쿠키! 예언자, 동백꽃, 용과, 서, 피니시. 이야. 우리 살까 말까.
당신은 운명을 믿나요?
아, 질투하기 싫다. 괜찮아, 뭐 내일 다 하면 되지 뭐. 왜 3일밖에 안 남았냐 이거. 떠줄 리가 없지. 응? 뭐 에스프레소나 뜨면 좋겠네. 제발! 망했죠? 슬프죠? 야미. 야미. 하! 빠져.
세계를 위해.
아, 정말. 아, 배고프다.
부족한 낙을 잠재우겠소.
먹을 거 없는지 찾아봐야지.
사라져라. 부족한 낙을 잠재우겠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사라져라.
아,
부족한 낙을 잠재우겠어.
절대 아이스크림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사라져라.
아, 먹을 게 없네.
우리가 정의입니다.
근데 솔직히 얘 혼자서도 깰 수 있어요, 솔직히. 내가 왜 틀을 거야?
다 움켜쥐리라!
이 날갯짓이 너무 이거 2.5배속으로 해서 이거 그냥 두 방만에 걸러 한 방 컷! 어느 게 점프야! 어느 게 점프야!
다 움켜쥐리라!
얘도 그냥 두 방 맞고 굴러가는 거 아니니?
다 움켜쥐리라! 가장 값진 보물이지.
돈. 냐미! 이게 다 부순 거 아니야? 그럼 하나만 부순다 하면? 맞지? 아, 왜 이렇게 센 사람들밖에 없냐? 어, 잠깐만! 아! 이겼네?
굳건한 믿음은 어디에서나 통하는 법.
바공 있길래 못 이길 줄 알았는데. 이겼네?
보아라, 승리했다. 굳건한 믿음은 어디에서나 통하는 법.
아! 붙고 싶지만 너무 쌩.
우리 모두의 승리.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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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와우!
보물을 잃어버리다니.
해볼만하지 않음? 예, 않음.
안음. 안음. 얘 그냥 해버려! 해마라, 해마라, 해마라. 해마라, 해마라, 해마라. 골치가 70렙이었어. 해마라, 해마라, 해마라. 안해. 어떡해. 다 너무 세. 뭐야, 이거! 무섭네, 되게. 이건 그냥 하나야? 세트 같은 거 없어? 이런 건 되게 갖고 싶진 않다. 그냥 노멀로 하는 게 최고일 듯? 광장을 가보고 싶어졌어. 지금도 광장이 있구나. 생존했네. 언제까지 있지? 계속 있으면 좋겠네. 우와, 보물상자. 이런 거죠? 분실물? 분실물이 저렇게 많아? 줄게. 어디서 줘? 어디서 주는데? 걸치? 뭐야, 사람이었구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했다. 이게 어디 봐서 합리적인 가격이냐? 아, 이게 청소야?
뭐야, 이런 걸 벌써? 가야 해? 가는 게 아니라. 망해. 나는 왜 망해? 계속. 자, 어이가 없네. 방금 전화 오신 친구는 네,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